여러분 혹시 아세요? 당뇨 환자 열 명 중 여덟 명이 자신이 매일 먹는 음식 때문에 혈당이 급상승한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는 걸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육십 대 김씨는 건강하다고 생각하며 매일 아침 과일 주스를 드셨어요. 그런데 삼 개월 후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기 시작했고 결국 당뇨 합병증으로 한쪽 눈의 시력을 거의 잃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말했어요. 혈당이 너무 급격하게 올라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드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런 위험한 음식들을 드시고 계신 건 아닌가요? 안녕하세요. 이십 년간 수많은 당뇨 환자분들과 함께 해온 건강 전문가 선옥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당뇨 환자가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다섯 가지 음식을 과학적 근거와 함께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위험하고 심지어 건강하다고 여겨지는 것들도 있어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고 오늘 당장 여러분의 식탁에서 이 음식들을 치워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을 계속 드신다면 김씨와 같은 심각한 합병증을 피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들이 이렇게 위험한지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흰쌀밥과 떡류입니다. 선생님, 설마 밥이 나쁘다고요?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놀라시는데요. 실제로 흰쌀밥의 혈당 지수는 팔십사입니다. 이게 얼마나 높은 수치인지 아시나요? 포도당을 백으로 봤을 때 팔십사라는 건 거의 설탕을 먹는 것과 다를 바 없다는 뜻이에요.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흰쌀밥을 하루 한 공기씩 더 먹을 때마다 당뇨병 발병 위험이 십일 퍼센트씩 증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떡류는 더욱 심각해요. 떡볶이나 인절미, 가래떡을 드시고 나면 삼십 분 안에 혈당이 이백 밀리그램 디엘까지 치솟을 수 있거든요. 정상 혈당이 백사십 미만인데 이는 정말 위험한 수준이에요. 제가 상담했던 한 환자분은 명절 때 떡국 한 그릇을 드신 후 응급실에 실려 가셨어요. 혈당이 삼백을 넘었거든요.
그럼 밥을 아예 안 먹어야 하나요? 아니에요. 완전히 끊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현미밥이나 잡곡밥으로 바꿔보세요. 현미의 혈당 지수는 오십육으로 흰쌀밥보다 이십팔이나 낮아요. 잡곡밥은 더욱 좋습니다. 보리, 콩, 수수 등이 들어간 잡곡밥의 혈당 지수는 사십오 정도로 훨씬 안전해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천천히 만들어 주거든요. 실제로 현미밥으로 바꾼 당뇨 환자들의 당화 혈색소가 평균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는 합병증 위험을 삼십 퍼센트나 줄이는 놀라운 수치입니다. 그런데 음료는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시는 부분이 바로 이것이에요. 과일 주스 정말 건강할까요? 오렌지 주스 한 잔에는 각설탕 여덟 개가 들어 있습니다. 생과일을 직접 짜낸 것도 마찬가지예요. 미국 당뇨병 학회 연구 결과를 보시면 하루에 오렌지 주스 한 잔만 마셔도 제이형 당뇨병 발생 위험이 이십일 퍼센트 증가한다고 나와 있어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과일을 그대로 드실 때는 식이섬유가 당분 흡수를 늦춰주는데 주스로 만들면 이 식이섬유가 거의 사라져버려요. 그러면 당분이 혈관으로 바로 흡수되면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거죠. 탄산음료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콜라 한 캔에는 각설탕 열 개 분량의 설탕이 들어있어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탄산음료를 마신 후 삼십 분 이내에 혈당이 백팔십 밀리그램 까지 치솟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정상 혈당이 백 밀리그램 이하인 걸 감안하면 정말 위험한 수치죠. 무설탕 음료는 어떨까요? 인공감미료가 직접적으로 혈당을 올리지는 않지만 최근 연구들을 보면 장내 세균총을 교란시켜서 인슐린 저항성을 높인다는 보고가 나오고 있어요. 그럼 당뇨 환자분들은 뭘 드셔야 할까요? 가장 좋은 건 물입니다. 하루에 여덟 잔, 약 이 리터 정도 드시면 돼요. 물이 심심하시다면 레몬 조각이나 오이를 넣어서 향을 내보세요. 허브차나 녹차도 좋은 선택입니다. 카페인이 걱정되시면 저녁에는 캐모마일차나 루이보스차를 드시면 됩니다.
기억하세요. 액체로 섭취하는 당분이 가장 위험합니다. 혈관으로 바로 흡수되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거든요. 이제 고체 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바삭바삭한 그 음식들 말이에요. 그 바삭바삭한 음식이 바로 튀김과 기름진 음식들인데요. 이런 음식들은 당뇨 환자에게 이중고를 안겨줍니다. 먼저 트랜스 지방 문제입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에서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트랜스 지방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사람들의 인슐린 저항성이 무려 칠십 퍼센트나 증가한다고 나와 있어요. 인슐린 저항성이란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되는 건데요. 마치 열쇠가 녹슬어서 문을 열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혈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혈관에 계속 떠다니게 되죠. 더 심각한 건 튀김 음식을 먹은 후 여섯 시간 동안이나 혈당이 불안정해진다는 겁니다. 저희가 실제로 당뇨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혈당을 측정해 봤는데요. 치킨 한 조각을 드신 후 혈당이 이백을 넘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여섯 시간이 지나도록 백오십 밑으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바삭한 음식을 포기하라는 건 아닙니다. 조리법만 바꾸시면 돼요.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하시거나 오븐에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 같은 닭고기라도 튀김 대신 허브를 발라서 구우면 혈당 상승이 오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어요. 고등어나 삼겹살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름에 튀기지 마시고 그냥 구워서 드세요. 자연스러운 고소함도 살리면서 혈당 관리도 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조리법뿐만 아니라 가공 과정도 문제입니다. 우리가 맛있다고 즐겨 먹는 가공육들 말이에요. 햄, 소시지, 베이컨. 이런 가공육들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나요? 실제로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십이 년간 삼만 칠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대규모 연구 결과를 보면 가공육을 일주일에 오 회 이상 섭취한 당뇨 환자들의 당뇨병성 신증 위험이 사십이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당뇨병성 신증이라는 게 바로 당뇨 합병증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것 중 하나예요. 신장이 망가지면서 결국 투석을 받아야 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왜 가공육이 이렇게 위험할까요? 첫 번째 문제는 나트륨입니다. 소시지 백지에는 무려 천이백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어요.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이냐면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이 이천 밀리그램인데 소시지 하나만 먹어도 절반 이상을 섭취하게 되는 거예요. 나트륨이 과도하면 혈압이 오르고 혈압이 오르면 혈관이 손상되면서 혈당 조절이 더욱 어려워집니다. 두 번째는 질산염과 아질산염 같은 보존료들입니다. 이런 화학 첨가물들이 체내에서 혈관을 손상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특히 당뇨 환자는 이미 혈관이 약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더욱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럼 단백질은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신선한 생선이나 두부를 추천합니다. 고등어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오히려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고요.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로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 환자에게 정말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에요. 조리할 때는 구이나 찜으로 드시면 됩니다. 하지만 진짜 최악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케이크와 도넛류예요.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생일 파티에서 케이크 한 조각 드시고 나서 갑자기 몸이 나른해지고 졸린 경험 말이에요. 그게 바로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았다가 떨어지는 신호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 당뇨 환자가 케이크 한 조각을 먹은 후 혈당을 측정해 봤더니 삼백 밀리그램 넘어버렸어요. 정상 혈당이 백사십 밀리그램 이하인 걸 생각하면 정말 무서운 수치죠. 케이크와 도넛이 왜 이렇게 위험한지 설명드릴게요. 첫째, 정제된 밀가루가 들어가 있어요. 이 정제 밀가루는 소화가 빨라서 포도당으로 바로 변환됩니다. 둘째, 엄청난 양의 설탕이 들어가 있어요. 케이크 한 조각에 각설탕 열 개 분량의 설탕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셋째, 여기에 버터나 쇼트닝 같은 트랜스 지방까지 더해져요. 이 트랜스 지방은 인슐린 저항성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그러니까 정제 밀가루와 설탕의 이중 공격에 트랜스 지방까지 가세한 거예요. 이런 음식들을 계속 드시면 췌장의 베타세포가 손상됩니다. 베타세포는 인슐린을 만드는 세포인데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려워요. 미국 당뇨학회 연구에 따르면 케이크나 도넛을 주 삼 회 이상 섭취하는 당뇨 환자는 합병증 발생률이 이 점 오 배나 높았습니다.
그럼 단 것이 먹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견과류를 활용해 보세요. 아몬드나 호두를 곱게 갈아서 밀가루 대신 사용하면 됩니다. 여기에 그릭 요거트와 스테비아 같은 천연 감미료를 넣어서 건강한 디저트를 만들 수 있어요. 딸기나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를 토핑으로 올려주시면 항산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디저트는 혈당 지수가 삼십 이하로 아주 안전해요. 시중 케이크가 혈당 지수 팔십오인 것과 비교하면 정말 큰 차이죠. 이제 여러분은 진짜 위험한 음식들을 모두 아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면서 실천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흰쌀밥과 떡류는 현미밥이나 귀리밥으로 바꾸세요. 혈당 지수가 칠십이에서 삼십오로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두 번째, 과일 주스와 탄산음료 대신 물에 레몬 한 조각 넣어서 드세요. 같은 단맛이지만 혈당은 거의 오르지 않아요. 세 번째, 튀김과 기름진 음식은 에어프라이어나 오븐 구이로 조리하세요. 기름 없이도 바삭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네 번째, 햄이나 소시지 대신 닭 가슴살이나 두부를 드세요. 단백질은 충분히 섭취하면서 나트륨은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케이크와 도넛 대신 아까 말씀드린 아몬드 가루 디저트를 만들어 드세요. 달콤함은 그대로 혈당은 안전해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매일 아침 공복 혈당과 식후 두 시간 혈당을 재보세요. 숫자로 확인해야 내 몸의 변화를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정상 공복 혈당은 백 이하, 식후 혈당은 백사십 이하입니다. 이 수치를 넘어간다면 오늘 말씀드린 음식들을 더욱 엄격하게 피하셔야 해요. 이십 년간 수많은 당뇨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느낀 건데요. 작은 변화가 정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오늘부터 딱 하나씩만 바꿔보세요. 내일은 흰쌀밥 대신 현미밥, 모레는 콜라 대신 레몬물. 이렇게 하나씩 바꾸다 보면 삼 개월 후 혈당 수치가 놀라울 정도로 개선될 거예요. 당뇨는 관리하기 어려운 병이 아닙니다. 올바른 정보와 꾸준한 실천만 있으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위해 더 많은 정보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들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당뇨 없는 건강한 삶 함께 시작해 봅시다.